방송통신위원회의 방문진 이사 임명이 법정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오늘 판결의 쟁점과 파장, 그리고 현장의 반응까지 차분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방문진 이사 임명 과정에 절차적 하자가 있었음을 인정하며 임명 처분을 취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방통위는 공석인 상황에서 두인 체제로 방문진 이사 여섯 명을 새로 임명했습니다. 방문진 이사 지원자들은 방통위의 이사 선임이 절차적으로 위법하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재판부는 방통위가 이사 선임 권한을 남용했고 기피 신청 각하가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두인 체제로 이사 선임을 의결한 점은 정족수 규정이 없어 적법하다고 밝혔습니다. 원고 측은 법원의 두인 체제 적법성 판단에 유감을 나타내며 추가 대응 방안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판결은 향후 방통위의 이사 임명 절차와 방송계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방문진 이사 임명 논란, 앞으로의 변화도 계속 주목하겠습니다.